오늘은 어, 인편 어, 십삼 절이죠. 자왈 능이예양 위국호 하여 불능이래 불능이예양 위국 여위하. 요래 요래 뗍니다. 요, 요, 요래, 요래 뗍니다. 예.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능이예양, 능이, 예와 겸양으로 우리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 또는 임금은 음, 많은 신하와 백성들을 소위 다스리죠. 그러니까 남 앞에 서니까 예가 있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에, 예와 아, 그 다음에 뭐죠? 잘난 사람일수록 앞선 사람일수록 어, 좀 겸손해야 되죠. 겸양, 겸손하고 양보하는 거. 그 말이 어떤 뜻입니까? 어, 공은 아래 사람에게 돌리고 노고는 내가 갖고, 어, 이런 게 이제 겸양이죠. 음, 그걸 이제 예양이라 합니다. 에, 공자님이 늘 그, 어, 지도자, 임금, 음, 이런 사람에게 예와 양을 얘기를 하는 대목이죠. 능히 예, 예와 겸양으로서, 그죠? 위국호, 나라를 다스린 군악하고 하면 여기 끝나는 뒤에 이제 문장이 이어져 오니까 다스리는 데, 하유, 어떤 것이 있느냐 이럴까, 어떤 문제가 있겠느냐. 그리고 문제가 생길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예와 겸양으로 소위 이끌어가는 지도자는 전혀 문제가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문제도 없다. 어떤 문제가 있겠느냐. 예. 그 다음 이어지죠. 불능이 예양. 예와 겸양으로서 능히, 그죠? 나라를, 그죠? 다스려 나가지를 못한다면 예는 뒀다가 어디에 쓸 것이냐, 이런 얘기로 지금 하고 있죠. 얘는 어디에 쓰겠느냐, 얘는 무엇 하느냐, 그죠? 음, 어, 하는 소리입니다. 뭐 전반적인 음, 논어의 얘기가 공자님이 스승으로서 제자들이 한 나라에 가서 동량으로 어, 소위 지도자가 되어갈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소위 교훈을 주는 거죠. 음, 네가 아무리 훌륭한 <clears throat> 정승판서를 하더라도 어, 사람이 겸손하지 못하고, 겸양이죠. 겸손하지 못하고 예가 없다고 하면, 음? 어, 다시 말하면 인간이 아니지 않느냐, 기계에 지나지 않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음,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예와 겸양, 어, 으로서, 으로서 능히 나라를 다스리러 간다면, 그죠? 다스려 간다고 그러면 무엇이 문제이겠으리요? 됐습니까? 예. 또한 예와 겸양으로서 능히 나라를 다스려 가지 못한다고 하면, 그죠? 얘는 무엇 하느냐? 얘 같은 거는 무엇이냐 이 말이니까, 얘 같은 거는, 얘는 무엇에 쓰려고 하느냐? 음. 얘가 필요 없지 않느냐? 어? 여러분 이 예자 한번 더 보세요. 정치를 떠나서 예자를 한번 보세요. 어, 여기 제사죠? 제사상. 그죠? 요런 뭡니까? 풍성한 음, 소위 제수물이죠. 어, 이건 제기죠. 이거 누구한테 합니까? 하늘에 타지요. 하늘에게. 또는 뭡니까? 열성조 이렇게 하죠. 열성조. 뭐 안 되면 우리 조사일 합시다. 하는데 거기 가서 뭡니까? 어? 아, 자세를 아주 공손하게. 그게 뭡니까? 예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 하늘이고 내 조상이고 내 부모니까. 그죠? 깍듯한 예를 할 수밖에 없는 그 예가 일부이거든. 그러니까 <laughs> 이 지금 공자님이 지도자가 예가 있어야 되고, 또 음, 잘난 사람이니까, 어, 잘난 사람은 뭡니까? 못난 사람한테 자기 모습을 보이면 안 되죠. 응? 겸손으로. 어, 그리고 우리가 겸양이라죠. 겸손과 양보를, 겸손과 양보를 우리가 겸양이라죠. 이 두 가지를 가져야 된다. 그것도 안 되는 사람이면 나라 잘 다스렸다고 하는 지도자일 때 인간으로 안 남고 기계로 남는다. 로봇으로 남는다. 어, 훗날 백성들로부터 지탄받는 사람이 되지 않으려면 예와 겸양이 능히 갖춰져야 된다 하는 얘기를 이 대목에서 하고 있습니다.